콩나물은 이렇게 씻어서 물 끓을 때 넣어줍니다. 마늘, 파, 청양고추. 청양고추는 매우니까 이만큼만 넣고요. 여기다 고춧가루를 넣을 수도 있고, 저는 시원하면서 깔끔한 맛 내기 위해서 새우젓 넣어줍니다. 새우젓 넣어줍니다. 그럼 이제 맛이 깔끔하고 개운하죠. 새우젓이 들어가면은 맛이 또 진국입니다. 그리고 또 시원해요. 콩나물 해장국에도 이렇게 새우젓이 들어가거든요. 그런 맛이 진하고 시원하고 또 이 콩나물이 아주 시원해요. 새우젓이 들어가서 맛이 진국이고요.